오, 저 뒤에 impostor 너무 무섭다.
눈이 막 이렇게
구독, 알람 설정.
좋아요. 안녕.
안녕 엉뚱이들.
오늘 우리가 할 게임은
프나펌 어몽어스 모드.
전에 프나펌 그거 했는데 우리 엉뚱이들이 좋아해서 어몽어스 그게 나왔다길래 한번 해볼라.
여기에도 그러면은 막 impostor랑 막 다 나오는 거가?
몰라, 난 안 해봤어. 근데 나오겠지.
나도 안 해봤는데.
자, 그러면 스토리 모드 네가 먼저 해봐.
난 리듬 게임의 신이다.
총 들고 있는 거 아니냐?
저 뭔데?
야, 입만 봐도 impostor다. 이거는 무조건.
이건 얘 무조건 impostor지.
마이크로 때리나 봐.
오, 진짜 나 때릴 거다. 오, 뭐 이렇게 빠른데?
오!
뽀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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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 뚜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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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따.
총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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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칼. 오! 야, 너 왜 이렇게 잘해? 막 그거 죽일 때 소리도 난다.
얘 너무 무섭게 생긴 거 아이가?
이빨도 삐죽삐죽해.
걔는 이제 벼랑이다. 끝났다 impostor는.
주인공 너무 귀여운 것 같아.
그러니까 뒤에 여자친구지?
여자친구래.
무릎에 때 있는데.
어, 여자친구!
왜?
어!
impostor도 당했다!
어! 야, 깨긴 깼는데 뭔가 이게 마음이 좋진 않네.
해라.
어, 나야, 나야? 내가 하는 게 맞아?
뒤에 여자친구, 뒤에 영혼이 있다, 영혼.
어, 그러네, 영혼 있네.
더 어려운 것 같은데? 오. 누나,
나 여자친구를 두고 혼자 살 수 없어.
다시 한번 해라.
나 한 번만 더 해볼게. 어, 뒤에 유령인 게 너무 무섭다.
아까보다 좋다. 뭔데? 이거 뭔데? 이거 깰 수 있냐?
너무 어려워요.
나에게 힘을 줘라, 우리 말랑아! 내가 복수를 해주마.
내 동생의 복수를 받아라. 가자!
오, 어려운데?
오!
어렵다, 형아. 뭔데?
되게 잘하고 있어!
난 진짜 이거, 난 BJ 나갈까, 형아?
여기서 내가 해도 깨겠다.
해봐라.
아, 이거 무조건이지.
죽는다, 죽는다, 형아, 죽는다, 죽는다!
야, 안 싫어. 내 거야.
죽는다, 형아!
안 죽어.
이긴다, 이긴다, 이긴다!
<laughs> 덤빈다!
잘못된 집이다 해라, 잘못된 집이다 해라! 다 이겨놓은 걸 왜 지는데?
난 깰 수 있을 줄 알았지.
아, 진짜 다시 해야 되잖아! 또 해야 된다, 또. 우리가 이거 엔딩을 보여주마, 너희들에게.
잘하고 있어.
아까보다 어려운데?
만피오, 님 만피오.
나 만피네! 저 impostor 주제, 저거!
가자.
틀린 것 같은데.
할 수 있다, 우리 시우.
아까 여기서부터 형아가 해갖고 죽었지.
아, 그래.
으이그.
역시 우리 시우는 다르다.
내가 무조건 이긴다, 저 impostor 같은 건. 더 터질라고. 이겼나?
이거 보니까
이겼다! 화났다, 화났다. 뭔데?
총수.
야!
노래도 이제 화났어.
중.
오!
땀을 오!
뒤에 딸내미 생겼어.
오! 칼 들고 있다!
오!
오, 무서워. Impostor 힘들어. 오!
절대 못 깰 것 같은데.
할 수 있다, 형아.
한 번 더.
저 뒤에 impostor 너무 무섭다.
눈이 막 이렇게 찢어.
저 아까보다 좋다, 형. 오, 형아 잘한다.
자, 우리의 히어로.
형아, 이거 봤는데 남자친구는 형아 색깔이고 여자친구는 내 색깔이다. 우리를 위한 게임이라는 거지.
너 impostor랑도 색깔 똑같아. 확실히 네가 잘해. 좋아, 좋아. 이러지 마라, 지금 천천히 해. 오, 좋아.
오, 진짜 어렵다, 이거.
잘 되네.
와우. 나 쉬고 싶다. 손가락 아프다, 형아.
내가 대신해줄까?
아니다. 이게 뭔데?
할 수 있어. 이러지 마라. 할 수 있어.
깨고 싶다, 형아. 깨고 싶다.
거의 다 왔어, 시우야, 진짜. 내가 볼 때 어려운 거 다 지나갔어.
거짓말하지 마라.
아니야, 진짜야. 다 지나갔어.
깼나?
오! 오!
짜자잔. 깼다. 깼다. 이게 마지막이었네. 이게 마지막이었네.
그래.
하드.
그건 안 돼.
처음 거 해봐라, hard.
하드 한 판만 앞에 해볼게.
Hard. 어렵다는 뜻이지.
와우.
아까 형아 첫판 깼잖아.
내가?
방금 깼잖아.
뭔 소리야. 내가 깼어. 네가 깼어. 시우가 하는 하드!
그냥 녹여버리는 거지. 나에게 말랑이 파워가 있다.
말랑이 파워!
요! 우리 형아 바보 바보, 우리 형아 바보 바보, IQ가 30 30, IQ가 30 30.
네가 더 바보 바보, 네가 더 바보 바보.
야, 이 별거 아니다, 요 impostor.
하드고 뭐고 다 깰 수 있다. 이런 말하면 좀 뭐한데 노멀이랑 똑같은 것 같지 않아?
아니다. 잘해서라냐?
그런가? 나는 똑같이 어차피 못해서 똑같아 보이는 건가?
나도 근데 잘 모르겠다.
내가 생각하는 거 막 샤라라라락 나오는 거였는데
이거 근데 진짜 노멀이랑 별 차이 없는 것 같기도 한데.
네가 잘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내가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그런 것 같아.
근데 노멀이랑 별 차이가 없다, 형아. 뒤에는 똑같이 나와서 뭐 안 어렵다. 깬 것 같은데. 이거 안 끝나는데 너 졌다, 바보야. 포기해라. 깼는데? 하드고 뭐고 없다. 다 깼다.
구독!
자, 이렇게 오늘 프나펌 어몽어스 모드 한번 해봤는데 시우 때문에 깜짝 놀랐잖아. 엄청 잘하네.
난 이 내 오른손이 진짜 신의 손이다.
시우 손이 아닌 거 누구세요? 네. 한 번만 깨물어봐.
아, 안 된다. 그건 안 된다.
이거 만약에 이것도 친구들이 많이 좋아해주면은 댓글 보니까 위티 모드인가? 그것도 있대.
오, 많이
조회수 잘 나오면은 위티 모드도 한번 해볼게요.
그것도 내가 만약에 하게 되면 끝까지 한번 가본다.
자, 그러면 다음에도 재미있는 바보엉아 보러 올 사람!
오!